정말 평범한 짧은 제각돌리이고요. 자주 실수하는 공입니다. 치고도 내가 왜 그랬을까 속으로 내 머리를 때리곤 하죠. 상단에 밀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확률이 거의 없는, 게임 중에 멈칫거리지 않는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샷입니다. 3구는 속도를 이해하셔야 좀 더 확률이 높아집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당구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광고도 조금 하겠습니다. 당구도 치고 당구대도 파는 글코 인사드립니다. 전국 최저가 보장, 실물 보증 판매, 내구성 세세히 브리핑 드리고 차별화된 납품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You kinda ruined my life. You hurt me and ruined my life. And I don't wanna make you feel bad, but you kinda ruined my life. You hurt me and ruined my life.